여기서 무작정 상대를 더 잡기보다는 상대의 어려운 대화로 전환하는 게 더 나아요. 헤어질 상대가 잡히지 않아서 답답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 헤어질 상대가 잡히지 않는지 고민해 보셨나요? 헤어질 상대가 여러분들을 밀어내는 진짜 이유는 여러분들이 보이는 큰 문제가 다가 아니라 침묵 뒤에 숨겨진 말들이 있는데 그걸 캐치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싸우고 나서 겉으로는 괜찮다고 말을 하는데 괜찮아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별을 마음먹은 사람은요, 일일이 힘듦을 다 말하지 않아요. 끝인데 알아달라고 말할 필요도 없고요. 마지막인데 굳이 상처 주는 말들을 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래서 겉으로 보이는 원인만 믿고 성급하게 잡으면 안 되고 상대의 침묵 뒤에 숨겨진 다른 원인들을 좀 찾아봐야 돼요. 상담하다 보면 내담자분이 헤어진 원인을 말하는데 막상 들어보면 그 부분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부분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겉으로 보이는 문제만 놓고 계속 고민하게 되면 상대의 진짜 이별의 원인도 찾지 못하고 해결도 못할 거예요. 그래서 만약 상대가 잡히지 않는다면 여기서 무작정 상대를 더 잡기보다는 상대의 어려움을 꺼낼 수 있는 대화로 전환하는 게 더 나아요. 만약 그런 대화가 안 되는 상황이라면 상대가 어떤 부분에서 어려웠을지 환경과 상황, 심리적인 부분들도 고민해서 조금 다른 관점에서 상대의 힘듦을 달래줘 보세요. 그런 식으로 상대의 어려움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찾게 된다면 상대의 반응이 조금은 다를 거예요. 그럼 그 방향대로 더 노력을 해야겠죠. 그리고 결국 답을 찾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어떻게든 노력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상대에게는 좋은 진심으로 마음이 닿을 거예요. 그러니 잡히지 않는다면 내 관점이 아닌 상대의 관점에서 어떤 게 어려웠을지 말하지 못한 상대의 어려움을 고민해서 찾아보세요. 그 한 포인트가 상대에게 큰 여운을 줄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연애 관련된 피드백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보는 대로 답을 드리겠습니다.